샬롬. 오늘도 믿음 가운데서 승리하는 우리 사랑하는 휴스턴 세미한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일서 5장 1절에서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우리는 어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어떻게 사랑하시는가 그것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살펴볼 건데요. 우리는 과연 그렇다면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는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에 화답할 수 있는가? 그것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까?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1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 이렇게 지금 오늘 말씀 가운데서 우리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그런 복된 사람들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땅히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이렇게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로 부르셨다면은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의 이 사랑에 화답해 올리는 것이 마땅하지요. 자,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방법들은 무엇일까요? 자, 먼저 보게 되면은 2절 3절 말씀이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자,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그러면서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말해주기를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계명 참 많이 있지요. 그렇다면 이 사도 요한이 특별히 이 계명 중에서 강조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자, 요한복음에서 한번 말씀해 봅니다. 요한복음 13장에서 보게 되면은 역시 사도 요한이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는데요.
자, 이것은 그 요한이 본인의 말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것이 요한복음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 말씀이 나와 있는 부분인데요. 자, 변함없이 요한이 이 예수님의 말을 인용한 것을 봤을 적에 무엇이라고 되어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역시 우리가 며칠 동안 계속해서 쭉 이 말씀을 나누었는데 역시 변함없이 형제를 사랑하는 것, 서로 사랑하는 것을 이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말씀에 빌어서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의 첫 번째는 이 계명들, 이 새 계명을 주신 것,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는 이 계명을 충실히 우리가 잘 지켜나간다면은 그것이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자, 4절의 말씀에 보니까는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이렇게 말씀이 나와 있네요. 네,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 우리가 세상을 이기며 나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악하지요. 계속해서 이 죄의 유혹으로 넘쳐나고 있고, 이 세상에 세상을 이긴다는 그 이야기는 그러면 곧 무엇이겠습니까? 이 약한 세상 속에서 물들지 않고 거기에 순응하는 것이 아니라 거슬러 올라갈 줄 아는 것, 이것이 그 세상을 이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악한 세상 속에서 그대로 동조하면서 그렇게 방탕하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한다면은 이 세상과 이 약한 세상과 맞서 싸우면서 거슬러 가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투쟁하는 것이 세상을 이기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의지와 생각과 마음만으로 이것이 잘 되겠습니까? 우리의 그 본성으로 이것을 거슬러 올라갈 수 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의 힘과 능력만을 가지고서는 이것을 맞서 싸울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그러한 그 능력이 되어지지가 않지요. 오늘 말씀에서 보니까는 이 세상을 이겨서 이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믿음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믿음.
우리가 이 믿음 가운데 굳건히 서 있다면은 이 세상과 싸워서 거슬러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힘이거든요. 우리가 이 믿음을 꼭 붙잡고 있으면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함께 도와주셔서 이 세상의 악한 것에 물들지 않도록 싸울 힘도 주시고 또 거슬러 갈 수 있는 용기도 주시고 또 실제적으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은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지식과 경험과 지혜가 아니라 곧 믿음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이기고 싶다면은 우리는 오늘도 믿음 가운데 굳건히 서야 되겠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이고요. 자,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방법이 뭐냐면은 하나님을 <clears throat> 증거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해주고 있네요. 자, 11절, 12절 말씀이 이렇게 나옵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자, 하나님께서, 자, 9절 말씀에도 보게 되면요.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니라. 자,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을 증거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인데, 우리가 무엇에 증거해야 된다고요? 이 11절 말씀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은 열심히 이 하나님을 증거해야 되는데 무엇에 증거해야 되는 것인가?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영생을 주셨다는 것. 그리고 그 영생은 누구로부터 비롯되어졌다고요? 그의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어졌다. 우리 그것을 증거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 오늘 말씀 속에서 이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요. 자, 계명을 지키는 것, 우리가 계속 나누어 왔듯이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세상을 이기면서 살아가야 한다. 그리고 이 세상을 이길 힘은 어디서부터 나온다고요? 예, 우리가 믿음 안에서 굳건히 설 때 이 힘이 거기서부터 비롯되어진다는 것이고요. 그 힘을 가지고 우리가 해야 되는 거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인데 무엇을 증거해야 된다고요? 영생이 우리 안에 있다. 영원히 멸망되어지는 그런 심판의 자리에 우리가 크게 처해지는 것이 아니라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주어진다.
이것을 증거하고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진다는 것을 세상 가운데 증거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오늘 이 말씀 잘 묵상하시면서 오늘도 우리가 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변치 않도록 오늘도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을 생각하며 더욱더 뜨겁게 사랑하면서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사랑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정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로 부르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믿음으로 그것이 가능해졌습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해야 할 터인데, 하나님, 이 일에 우리가 마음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처럼 서로 사랑하는 하나님 그 사랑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불일 듯 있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라서 믿음 가운데 굳건히 서서 세상과 싸워나갈 수 있는, 이 약한 세상을 거슬러 올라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영생이 있음을 증거할 줄 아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